이번에는 배열의 크기를 구해 보겠습니다. 크기가 10인 배열의 요소를 모두 출력하려면 이렇게 for 반복문으로 i가 0부터 9까지 반복하면서 요소에 접근하면 됩니다. 그런데 코드를 다 작성하고 나서 배열의 크기를 15개로 늘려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배열의 크기를 15로 늘렸는데 실수로 반복문의 조건식은 수정하지 못했습니다. 버그는 이런 과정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수정할 부분이 두 곳인데 반복문이 여러 개로 늘어나면 실수할 가능성은 그만큼 높아집니다. 그래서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배열의 크기가 바뀌었을 때 배열의 크기를 알아서 계산하도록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이미 선언된 배열의 크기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배열이 차지하는 전체 공간과 요소의 개수는 sizeof 연산자를 활용하면 간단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Printf로 sizeof num arr의 값을 출력해 봅니다. 그리고 sizeof num arr 나누기 sizeof int의 값을 출력해 봅니다. Ctrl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40, 10이 출력됩니다. 이렇게 배열의 sizeof 연산자를 사용해 보면 배열이 차지하는 전체 공간이 출력됩니다. 그래서 배열 num arr은 크기가 4바이트인 int형 요소 10개가 모여 있으니까 40이 출력됩니다. 배열의 크기를 구할 때는 배열이 차지하는 전체 공간에서 요소의 크기로 나눠주면 됩니다. 배열의 크기를 구하는 방법을 정리해보면 sizeof 배열은 배열이 차지하는 전체 공간을 구합니다. 그리고 sizeof 배열을 sizeof 자료형으로 나누면 배열의 크기 또는 요소의 개수를 구합니다.